아, 이런 방법으로도. Fuck and you. To floor.
Holy shit. 씨발, 권총 노줌샷?
헐.
<laughs>
본 영상은 시끄럽고 욕설이 많으며 미친 드립이 난무하니 시청 시 주의를 요합니다.
10소방. 컷. 뮤트 컷이야. 또라이 새끼. 야, 뭐야 이거? 헐. 씨발 게임. 아.
게임하고 싶어요.
<laughs> 씨발 게임을 하고 있는데 게임을 하고 싶어. 아싸 나간. 우리 팀은 나가지 마.
오, <laughs> 어전 애들 기다리다 지침.
이대로 게임해. 아! 야, 이게 문제가 뭔 줄 알아?
애들 미쳐가. 어제 애들 미쳐가.
애새끼들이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서 그 새끼들이 또 로딩을 해. 그것 때문에 지금 무한 반복이야. 아, 저기 미쳤다. 룩 미쳤다. Look, you're crazy.
야, 내보내.
<laughs> 잠깐만, 야 이거 잠깐만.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?
Kick him! Kick him! Kick him!
아, 왜 킥해? 예.
Kick him! 야, 애들 미쳐간다, 야, 애들 미쳐간다, 야.
<laughs> 오, 그만, 그만.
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
아, 그만 나가, 씹새끼들아. 야, 그냥 그 나가고 다시 게임하는 게 더 오래 걸려. 너 그만해. 왜 미쳐가? 왜? <laughs> 승준이 너 미쳤다. 안 돼. 아, 모르겠다.
게임 좀 하자, 이 게임 좀 하자고, 개새끼들아. 왜 게임을 못하게. 이거 미쳐간다.
씨발, 야 지금 <laughs> 응, 난 음성 지원. 씨발, 아, 야 잠깐만, 근데 진짜 뭐냐?
지금 스모커도 안 되고 있어, 로딩.
아니 로딩만 몇 분째 하는 거야. 아, 와! 제발 와 했을 때 로딩이 됐어야 했어. 어. 수면 nice.
Nice. 신세?
아, 미친놈이냐고? 어, 미친놈임 나.
신세?
와, nice.
하, 발각이 돼버렸다. 아, Fuck you!
아이 씨발 발각이 돼버렸지 뭐야. 아, 뭐 한 거냐고?
네?
이성균 성대모사. 아, 안 똑같다고? 어쩔 안물.
<laughs> 야, 진짜.
<laughs> Nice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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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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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? 어?
어? 뚫려 오죠? 많이 쏘면?
아닐걸?
뭐야?
<laughs> 뭐 모르겠는걸?
<laughs>
뭐지? 어, 씨발 nice.
이게 에코로머다. 저게 마에스트로 로머.
지렸다 승준. 아,
거기 있어?
어. <laughs> 아야 참아. <laughs>
<laughs> 되냐 이거?
어, 돼.
<laughs> 어?
야, 야, 이제 너 죽이란다. 오, 오.
Sorry, sorry, I mistake. 호준아.
아, 꼬았어 한번.
네.
오케이.
여기 올라가면 나 죽을 때 도전. 누가 대기 타고 있을 것 같아. 무서워.
아니야, 아니야. 그런 일 없어.
아니야.
그렇게 무섭다면 드론을 먼저. 어?
트머할. 근데 여기는 많이 안 무서워. 그냥 갈 거야 나. 이렇게 쫄아서 사회 나갈 수 있어.
나는 왜 죽었어, 씨발. <laughs> 아니, 쟤는 먼저 나갔다 쳐. 나는 왜 죽었지? 아, 난 나가지도 않았는데? 안 돼! 트위치야. 트위치야, 고요 방패 못해요.
레벨 190.
<laughs> 아, 지랄! 아니, 얘들아. 아, 얘들아. 아, 얘들아! 그만!
그지? 왜 저 닭이 우리 양념 다 때렸어. 총으로.
아, 조랄한다.
다 때렸어. 다.
못해, 이거. 이거는 프로 선수 해야 돼! 꺼지고, 이 파렴치한 자식아.
고마워, 오전.
승전 두먹. 쩔.
어떻게 잡았냐? 와.
손 풀렸어. 거기로 가게. 여기 어때? 여기 노 강화벽인데.
이러면 사기잖아, 너무 좋다. 바로 있네.
드론 없지.
Activating adrenaline surge.
꺼지고! 집 가, 이 새끼야. 노빠꾸. 상남자 특 노빠꾸 함. 그렇지. 신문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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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? 뭐? What are you fucking doing?
오늘 그래픽 신고, 그리핑 신고. 바로.
어. 그쪽?
내 발 밑에.
우와!
나이스.
<laughs> 지렸다.
<laughs> 이 새끼 뭐야, 깜짝아, 씨.
<laughs> 승전. 제발 죽지 말아줘.
내가
야야야, 뭐해? Hey, Fuse. What are you doing? What are you doing? That's okay. 아니 거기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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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니 거기다 왜 해? Hey, what are you doing? Go?
Sending my drone out.
야, 이 새끼 레벨 몇이야? 이 새끼 레벨 몇이야? 이 새끼 레벨 8이었어요! <laughs>
퓨즈?